진짜 귀여워. 요시키도 너무 귀엽지?
갑자기 드는 생각 내가
둘 다 신라면 보면서 먹어.
야, 1박 2일 데이트?
뭐?
이거 맞지? 우리 구하고
95. Oh my god. 이거 보면 민망이 아니라
미안해야 돼.
그니까 민망이 아니라 미안해야지.
얌마.
나도인데. 나도 KBS 손
작은데.
KBS 손 진짜네. 내가 더 크네.
나 진짜 손 작아.
우울해지. 잔뜩. 귀엽네. 아, 나 어이없어. 이 밑에 설레는 부분. 자, 지금.
올 때마다 보자.
아무것도 안 들고 와가지고.
핑크랑 블루 나와도 제가 사면 돼요.
어? 아, 뭐 이거 파란색일 것 같은데? 핑크 같은데?
네? 일단 근데 케이스는
핑크네. 야, 내가 제일 갖기 싫다는 게 나왔어.
나는 핑크가 제일 예쁘던데.
진짜?
저한테 파실래요?
진지하게?
다시 하실래요?
응. 그래, 고마워. 흰색, 회색, 흰색, 회색. 제발 교환이 되길.
다른 색 다른 줄인데? 어, 까만색?
어, 회색인가 보다, 그러면.
까볼게.
네.
예.
예뻐. 나 이거 까봐야겠다. 커플 핸드폰이 우리.
레알.
야, 귀여워. 뭐야?
어, 야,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?
야, 화면 뭐야? 귀여워.
僕の名前は江戸川乱歩。
이 세 개 너무 갖고 싶고 근데 진짜 나머지가 약간 별로 안 갖고 싶고 샀어요. one pick은 히카루랑 요시키 붙어있는 거면 다 좋고 요게 제일 갖고 싶음. 가볼게요. 가자. 아니 또 뭔가 아 요시키다. <laughs> 너는 진짜 너가 뽑고 싶은 거 뽑네. 아 요시키도 너무 귀엽지.
갑자기 드는 생각, 내 걸로 뽑으면 또 다르지 않을까?
보더니 저거 가지고 한 개 더 모심?
아, 요키, 요키. 아저씨인데?
아.
에바심. 아니, 어떻게 이 와중에 하나가 안 나와.
야, 근데 라인업이 진짜 에바로 좋음. 그다음에 이거?
아니, 아저씨 에바야.
아, 에바야?
에바심, 갑자기.
<laughs> 에바죠?
내가 가지니까 에바심.
아, 그래? 그러면 요시키 아닌데? 너 됐다, 너 성공했다!
그만해야겠다.
야, 진짜 그만해라.
그래.
성공하셨네요.
그래.
너 이 픽이잖아, 이거.
게이를 가져야지.
어. 아, 너무 웃겨. 야, 에바야.
야, 주연 셋 다 모였네, 이거.
귀여워.
아저씨, 진짜.
어, 히카루 귀여워. 대박. 어떡해? 귀여워. 진짜 쌀알 같아.
스나 완전 섹시 보정 아니야?
아니, 스나가 얘 보면서 막, <laughs> 이상한 상상하는 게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
스나 맨날 폰 들고 다니잖아. 어떻게든 걔네 찍으려고.
진짜 예쁘다. 대박. 오버워치 굿즈를 자만추.
아니, 케이크 너무 예쁜데?
캐리코 예쁘다. 근데 내가 좋아하는 애들이 아예 없어서 이거 자만추. 진짜 고민된다. 아니, 진짜 라인업이 다 괜춘인데 가격이 좀 비싸서 아, 어떡하냐. 이것도 진짜 짓고 있었네. 진짜 대박. 나한테 옷 벗어줘.
얼마지?
누가 누가 막 설레게 하는 배틀하고 있는 것 같아서 빡침.
어, 여기가 더 설레죠.
<laughs> 손 여기용.
깜짝 놀랐는데?
고민. 클로로다. 진짜.
나 잘 뽑았다, 인정? 아, 너 인정? 야, 오늘 5하사 1등. 오늘 5하사 1등의 위협이다.
근데 클로로가 이 픽이었거든. 키르나 다음으로.
시간
그래서 고민. 비싸가지고.
아, 비싸.
과연 진짜로.
보지 말고 나 보여줘봐.
아니 진짜? 내가 먼저 보면 안 돼?
어, 안 돼.
맞아?
역시나.
만족하시죠? 너무 만족하고요. 1픽, 2픽 다 가져갑니다.
5하사 1등인 날이 흔치 않은디?
짜잔. 10,000원 받고 오심. 사실 제 위시는 이 둘.
엄마가 용돈 다 쓰지, 그냥.
그녀의 위시는 이거랑 이렇게 둘?
응, 난 캔만보다 프로가 더 좋아.
아, 맞긴 해. 근데 나 그냥 이 둘이 두고 싶음.
다 똑같더라. 박스.
히나타.
아스.
한 판 더?
어.
그러려고.
야, 이건 아니지.
아, 들어갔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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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색깔이 이상해.
인정,
아, 진짜 너무 웃겨. 어떡해.
개봉해보시기. 쿨게잖아.
근데 생각보다 히나타는 귀여워서 좋아하긴 해.
진짜 귀여워. 진짜 귀엽다. 야, 이거 너무 잘 나왔다. 헐, 하고 싶어, 프로캠.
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쓰는 편이야.
이 콩알. 아, 이렇게 완두콩처럼 생겼지?
귀엽. 블루베리.
진짜 블루베리 같아. 아, 귀여워.
귀여워. 그쵸?
아, 클로로 까기 잘했다. 귀엽다. 이거 못 참지.
가져야 된다니까? 자, 세워놓으세요.
감사해요. 또 와글와글 한상 차림.
진심 한상차림이에요.
귀엽다. 짱 귀엽죠? 이렇게 하니까 친구가 이렇게 받으심. <laughs> 짱 귀여워. 私はエブです. 그냥 남자 잔들.